반갑습니다. 이야기를 들려주는 공감쥬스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관계라는 그림을 어떤 사람과 그려야 하는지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이야기 전 구독과 좋아요, 공유와 댓글을 주시면 감사드립니다. 그럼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관계라는 스케치북에 그림을 그리려 할 때 예쁜 그림을 함께 그려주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탁한 그림을 만들어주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쁜 그림을 만들어주는 사람은 조금 더 사려 깊은 생각과 말이라는 물감과 붓으로 관계를 그려줍니다. 반대의 사람은 성급하고 가시돋친 말로 함부로 관계의 스케치북에 나쁜 얼룩을 칠하여 탁한 색깔로 그림을 얼룩지고 어둡게 합니다. 비록 그 사람이 실제 그림을 우리의 마음을 다치게 할 의도는 없을지라도 그 사람이 상처 주는 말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다면 그 사람에게 정중하게 말해주어야 합니다. 나는 이런 면에서 당신과 다른 사람이며 당신의 의도를 좋게 받아들이기 힘들다고 말이지요. 이 마음을 전달했음에도 그 사람이 정말 달라지지 않는다면 함께 그림을 그리는 것을 다시 생각해야 합니다. 그림을 그리는 사람의 속성은, 관계를 만드는 사람의 속성은 쉽게 변하지 않기 때문이지요. 이렇게 당신의 인생에 그림을 탁하게 만드는 사람을 가급적 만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당신과 함께 예쁜 그림을 그리는 사람, 아름다운 색으로 물들일 수 있는 사람은 당신의 주변에 정말로 많기 때문이에요. 당신은 충분히 행복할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다. 당신을 응원합니다. 관계를 좋게 하기 위한 여러분들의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로 소중한 의견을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